안녕하세요. Let's Tong 삼육오 통성경 시간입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예레미야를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 이름의 뜻은 여호와께서 내 던지다라는 뜻입니다. 어, 예레미야는 요시야 왕 때 성전을 보수하다가 율법서를 찾아냈던 제사장 hil기야의 아들입니다. 예루살렘에서 삼 킬로미터 떨어져 있었던 작은 마을 아나돗 출신이, 음, 출신이 바로 예레미야의 출생지입니다. 아, 예레미야의 활동 시기를 먼저 살펴보면은, 어, 예레미야는 요시야 왕 십삼 년부터 남유다가 멸망하는 그때까지 주로 활동을 했습니다. 이때 활동했던 선지자들이 사실은 많이 있었습니다. 하박국, 그리고 스바냐, 요엘, 나훔, 또 다니엘, 에스겔 같은 그런 선지자가 예레미야와 동시대에 활동했던 선지자들입니다. 아, 요시야가 여덟 살에 왕이 되고 십이 년이 지나서 스무 살이 되었을 때 종교개혁을 실시합니다. 요시야가 종교개혁을 실시한 그 후 일 년이 지났을 때, 즉 요시야 왕이 스물한 살이 되었을 때 예레미야는 선지자로 하나님께로부터 부름을 받게 되고 이때부터 선지자 활동을 시작하게 됩니다. 예레미야 선지자의 특징을 살펴보면은 먼저 예레미야는 책망과 눈물의 선지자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미 남유다 심판은 결정되었습니다. 돌이킬 수 없는 일이었죠. 그래서 남유다는 멸망하고 또한 이제 바벨론 제국에 의해서 이제 침략을 당하고 멸망당할 터인데, 이 마지막 때에 그 끔찍한 사건을 앞두고 하나님의 말씀 심판을 선언해야 되는 선지자였기 때문에 정말 눈물이 마를 날이 없었던 눈물의 선지자였습니다. 그런가 하면은 또한 중보 기도자이기도 했습니다. 이제 멸망해가는 남유다 사람들, 또 포로로 끌려갔던 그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중보 기도자이기도 했고요. 어, 세 번째는 예레미야는 고난의 선지자이기도 했습니다. 왜냐하면은 어, 정말 선지자로서 많은 고난을 당했습니다. 매에 맞기도 했고 또 왕의 시일의 뜰에 갇히는 옥고를 치르기도 했습니다. 또 그런가 하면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메시지를 증거했던 그런 선지자입니다. 예를 들어서 하나님께서 결혼도 하지 말고 아들도 낳지 말라, 아이를 낳지 말라 해서 결혼도 하지 않고 아이도 낳지 않습니다. 그리고 멍에를 매라, 어, 나무 멍에 또 새 멍에까지 매는 수고를 해야만 되었고, 그리고 또 남유다가 멸망하기 전에 자신의 고향 아나돗에 땅을 사라 하셔서 땅을 구입하는 그런 수고도 했던 사람이 바로 예레미야 선지자입니다.
어, 총 오십이 장으로 되어진 예레미야서의 구조를 한번 살펴보게 되면 일 장부터 어, 삼십팔 장까지의 내용은 남유다 멸망 이전의 역사를 기록하고 있고 어, 예레미야의 전기 사역이라 그렇게 부릅니다. 어, 주로 내용은 남유다의 심판의 이유와 또 하나님의 심판을 선언한 내용이고, 그리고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삼십 장 이후로 가보면은 회복이라는 약속이 나옵니다. 특별히 새 언약에 대한 예고가 어, 기록이 되어져 있고, 그리고 어, 마지막 이제 삼십팔 장까지의 내용은 끝까지 이 예레미야의 외침을 거부하는, 남유다 백성들이 거부하는 내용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제 후반부인 삼십구 장부터 오십이 장까지의 내용은 남유다 멸망 이후의 사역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의 후기 사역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남유다는 비씨 오백팔십육 년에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하고, 그 예루살렘이 멸망한 이후에 예레미야의 행적과 또 활동들이 기록되어져 있고, 그 내용 속에 들어가 보면 열국에 대한 심판의 예언까지 나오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예레미야의 전기 사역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레미야의 전기 사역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갈그미스 전투를 이해해야 됩니다. 아, 이제 히스기야 왕 때 예루살렘을 포위했던 산헤립 왕은 히스기야와 이사야의 기도를 통해서 하룻밤 사이에 십팔만 오천 명 앗수르의 주력 부대를 다 잃게 됩니다. 그리고 고국으로 돌아가 자신의 신 앞에 제사하던 산헤립은 자신의 아들에 의해서 암살을 당하면서 그때부터 앗수르는 급격히 쇠퇴하기 시작을 합니다. 앗수르가 쇠퇴하자 그동안 앗수르의 속국이었던 바벨론이 힘을 길러서 메디아와 함께 연합해서 앗수르의 수도 니느웨를 공격하게 됩니다. 그러자 앗수르는 속절없이 태각 밀려서 어, 결국 어디까지 후퇴를 하게 되냐면 하란까지 이제 쫓겨가게 됩니다. 그때 이쪽 남유다 밑에 있는 애굽의 바로느고 왕은 이제 다시 힘을 길러서 어, 애굽도 제국으로 나가고자 이제 어, 고대 근동 상아시아의 주인이 되고자 하는 그런 야망을 품고 이제 앗수르의 패잔병들과 함께 연합해서 바벨론과 싸우고자 갈그미스를 향해서 이제 진군을 하게 되죠. 그런데 애굽이 갈그미스로 가는 그 길목에는 남유다가 있습니다. 당시 남유다의 왕은 요시야 왕이었습니다. 요시야가 므깃도란 그 길목에서 이집트가 가는 그 길목을 막고 비켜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전투가 벌어졌고 거기서 요시야 왕은 허무하게 전사하게 됩니다. 전쟁에서 승리한 애굽의 바로느고 왕은 곧장 갈그미스로 가서 앗수르 연합군과 함께 바벨론과 전쟁을 치르게 되죠. 이때가 비씨 육백구 년이었습니다. 당시 바벨론의 왕은 나보폴리살이었고 그의 아들이 느부갓네살이었습니다.
전쟁은 무승부로 끝났고 이제 애굽은 바로 느고 왕은 다시 퇴각해서 애굽으로 돌아가게 되는데, 돌아오다 보니까 남유다에 들려보니까 이제 요시야가 죽은 그 다음에 왕을 남유다 백성들이 요시야의 아들인 여호아스를 세워놓은 것입니다. 그래서 여호아스를 붙잡아 애굽으로 데리고 가고 여호아스 대신 다른 아들 여호야김을 왕위에 올리게 되죠. 그러면서 이제 조공을 바칠 것을 요구하게 됩니다. 바로 느고 왕은 삼 년 동안 전열을 재정비한 다음에 삼 년이 지나서 다시 갈그미스에서 전투를 벌이게 됩니다. 그때가 비씨 육백오 년인데 그 사이 바벨론의 나부폴리살 왕은 죽었고 그의 아들 느부갓네살 왕이 왕이 됩니다. 어, 그래서 갈그미스에서 이 차 갈그미스 전투가 벌어집니다. 결과는 애굽이 패했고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승리하게 됩니다. 애굽은 퇴각해서 다시 자기 나라로 돌아가게 되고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도 자기 나라로 돌아간 것이 아니라 곧장 남하해서 남유다를 침략하게 됩니다. 그때 당시 왕이 여호야김이었는데 여호야김을 그대로 왕위에 두면서 조공을 바칠 것을 요구하게 되죠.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삼 년쯤 되었을 때 여호야김이 바벨론에 바치는 조공이 너무 힘에 부치게 되자 반역을 하게 됩니다. 그러자 주변에 있는 나라들을 보내서 느부갓네살 왕은 여호야김을 처리하게 됩니다. 죽이게 됩니다. 그 후 몇 년이 지나서 느부갓네살 왕은 이집트를 치고 곧장 남유다를 침략하게 됩니다. 그때 이제 남유다에 있었던 여호야김 대신 남유다 백성들이 또 여호야긴을 왕으로 세웠는데, 여호야긴이 왕이 된 지 삼 개월쯤 지났을 때 느부갓네살 왕이 남유다를 침략하게 되었던 것이죠. 그래서 남유다 백성들이 세웠던 여호야긴은 붙잡아서 바벨론으로 데리고 가고 그 대신 그의 숙부였던 시드기야를 남유다의 왕으로 세우게 됩니다. 그때 여호야긴 왕만 붙잡아 간 것이 아니라 다, 어, 에스겔과 그리고 일만 명의 기능공들도 함께 붙잡아 가게 됩니다. 이것이 바벨론 제이 차 포로입니다. 제일 차 포로는 비씨 육백오 년에 다니엘과 세 친구를 처음 침략했을 때 붙잡아 간 것이고, 이 차 침략은 이제 비씨 오백구십팔 년에 에스겔과 또 요야긴 일만 명의 남유다 백성들을 붙잡아 간 것이 이 차 바벨론 포로입니다. 어, 그로부터 이제 시간이 약 십이 년 지났을 때 시드기야도 바벨론 왕에게 반역을 하게 되죠. 그러자 느부갓네살 왕이 군대를 이끌고 와서 예루살렘을 함락시키게 됩니다. 그리고 시드기야까지도 이제 두 눈을 뺀 채 포로로 붙잡아 가게 됩니다. 이것이 삼 차 바벨론 포로입니다. 비씨 오백팔십육 년에 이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러한 같은 어, 역사적인 배경으로 예레미야는 그 현장에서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선언하게 되는 것입니다. 어, 전반부의 내용을 살펴보면은 이제 어, 시드기야가 바벨론에 맞서기 위해서 육 개국 국제회의를 열게 됩니다. 그 장소는 남유다의 예루살렘이었고요. 그 육 개국 정상회담에 참여했던 어, 나라들은 주변에 있는 에돔, 모압, 암몬, 그렇죠, 위에 페니키아, 두로, 시돈입니다. 이렇게 남유다를 포함한 여섯 개 나라가 모여서 국제회의를 열었는데 그 회의의 주제는 무엇이냐? 우리가 어떻게 하면 함께 연합해서 바벨론에게 맞설 것인가 라고 하는 그런 안보 논의를 하게 되었던 것이죠. 그 국제회의가 열리는 그 자리에 누가 나타나냐면 예레미야 선지자가 나타납니다. 무엇을 갖고 나타나냐? 줄 하나와 또 나무 멍에를 어깨에 메고 나타납니다. 그러면서 예레미야는 이렇게 선언을 합니다. 아, 줄을 보여주면서는 하나님의 측정, 예, 측량이 이제 이미 끝났으므로 남유다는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가게 될 것이다 라고 선언을 했고, 또 하나 나무 멍에를 보여주면서 이 나무 멍에를 지지 아니하면 나중에 이보다 더 가혹한 새 멍에, 쇠로 만든 멍에를 매게 될 것이다. 그러니 바벨론으로 포로로 순순히 끌려가라 라고 선언을 했던 것이죠. 누가 이 소리를 좋아하겠습니까? 지금 여섯 개 나라가 모인 이유는 어떻게 해서도 바벨론에 어, 이게 맞서서 독립을 쟁취하고 그들의 속국에서 벗어나는 그 일을 모의하고자 모였는데, 어, 예레미야라는 사람이 나타나서 아니다, 바벨론의 포로로 우리는 끌려가야 되고 바벨론의 그 침략과 지배를 순전히 하나님의 뜻이니 받아들여야 된다 라고 이렇게 주장을 했을 때 어, 그곳에 모인 사람들이 예레미야 이야기를 수용할 리가 없었겠죠. 이 국제회의는 굉장히 예레미야로 인해서 기분 나쁘게 이제 파해지게 됩니다. 그러자 시드기야는 포기하지 않고 남유다 백성들에게 에, 자신의, 자신의 신뢰를 받고 또 그 백성들의 힘을 모으기 위해서 관변 집회를 열게 됩니다. 한마디로 얘기하면 나라와 민족을 위한 구국성회를 열게 되는 것이죠. 이 구국성회가 모인 장소는 예루살렘 성전이었고요. 이때 주 강사로 나섰던 사람은 하나냐라고 하는 거짓 선지자였습니다. 구국성회를 개최했을 때 하나냐 선지자를 통해서 했던 말은 무엇이냐면은 이런 말을 하죠. 이제 일 차, 이 차 포로를 끌려갔던 사람들, 일 차 다니엘과 세 친구들, 그리고 이 차 에스겔을 비롯한 일만 명의 그 사람들과 그때 그들이 가져갔던 예루살렘 성전에서 가져갔던 성전 기명들은 이 년 만에 다시 돌아오게 될 것이다. 이제부터 이 년 뒤에 하나님이 바벨론의 멍에를 꺾어버리셔서 빼앗겼던 기명도 되찾게 되고 어, 어, 포로로 끌려갔던 사람들도 다시 되돌아오게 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선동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것은 사실 거짓말이었거든요. 하나님이 주신 예언의 말씀이 아니었고 하나냐가 자기 생각대로 풀어낸 이야기였습니다. 근데 사람들은 여기에 굉장히 열광하게 되죠. 왜냐하면 예레미야는 칠십 년 바벨론 포로를 얘기하는데 하나님은 이 년 만에 돌아오리라 얘기하니까 누구의 말을 더 좋아했겠습니까? 남유다 백성들은 하나냐의 말에 박수를 치면서 환호하게 됩니다. 그때 예레미야는 나무 멍에를 메고 그 자리에 다시 나타납니다. 그런데 흥분한 남유다 백성들 또 하나냐는 그의 나무 멍에를 꺾어 버리죠. 어, 너무 실망하고 낙심해서 예레미야가 돌아갈 때 하나님이 다시 예레미야에게 이제는 부러뜨릴 수 없는 새로 만든 멍에를 메고 가라. 그래서 새 멍에를 메고 그 집회 장소로 다시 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선언을 하죠. 이제는 나무 멍에가 아니라 새로 만든 이 새 멍에를 매게 될 것이다. 여러분이 나무 멍에와 새 멍에 이야기가 잘 이해가 가지 않죠? 예수님 시대에 예수님이 너, 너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라고 제자들에게 물었을 때 제자들이 예수님이 예레미야 같아, 같은 선지자라고 얘기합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왜 그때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보았을 때 예레미야를 보는 것 같아 그렇게 얘기를 했을까요? 그것은 예레미야가 나무 멍에 얘기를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도 멍에 얘기를 했거든요. 어, 내 멍에를 매라. 내 멍에는 쉽고 가볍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습니다. 그 멍에 얘기를 예레미야가 처음 했던 것이거든요. 나무 멍에는 쉽고 가벼운 것이었습니다. 결코 그들에게 가혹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근데 남유다 백성들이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한 하나님의 말씀을 끝까지 거부했기 때문에 나무 멍에가 쇠 멍에로 바뀐 것입니다. 성벽이 불타게 되고 그 성 안의 사람들은 끔찍하게 죽임을 당하게 되고 하나님의 성전까지 불타는 이런 끔찍한 비극을 그들이 결국 하나님을 끝까지 거부했기 때문에 그 징계를 받게 되는 것이죠. 나무 멍에였다면 성전도 불타지 않았을 것이고 성벽도 무너지지 않았을 것입니다. 백성들도 죽지 않고 그들은 고스란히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갔다가 다시 칠십 년대에 돌아오게 되었을 것인데, 그들은 예레미야의 말이 아니라 거짓 선지자 하나냐의 말을 믿고 환호했기 때문에 결국에는 그들은 그런 끔찍한 일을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선지자가 말했습니다. 거짓 선지자와 참 선지자는 어떤 사람이냐? 그 예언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사람이 참 선지자이다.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하나냐의 선지, 선지자의 말은 이루어지지 않죠. 왜? 거짓말이었으니까.
그 대신 예레미야는 하나냐의 죽음에 대해서 예고합니다. 어, 예레미야가 예고한 대로 두 달이 지났을 때 하나냐는 죽게 되죠. 그럼으로써 이스라엘 백성들은, 남유다 백성들은 아, 예레미야 선지자의 말이 맞구나라는 것을 하나냐의 죽음을 통해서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예레미야를 통한 하나님의 어, 나무멍에 징계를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어, 새 멍에를 지는, 또 그것을 지켜보는 한없이 그 예루살렘에서 벌어지는 그 비극적인 사건을 보고 울 수밖에 없었던 예레미야. 그래서 그를 눈물의 선지자 그렇게 부르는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죠. 하나님께서는 이제 극상품 무화과 나무 열매를 맺는 그런 프로젝트를 선언하시고 진행하게 됩니다. 예레미야를 통해서 얘기했던 나무 멍에는 어떤 의미냐면은 정말 이스라엘 백성들을 극상품 무화과 나무로, 그런 열매로 바꾸어가는 프로젝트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 바벨론 포로 칠십 년은 그런 의미가 있는 것이죠. 지금은 열매 맺지 못하고 이사야서에 나오는 극상품 포도나무를 심었는데 돌포도, 들포도 열매를 맺었다. 하나님 굉장히 아파하시잖아요. 근데 지금은 무화과도 남유다 백성을 비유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열매 맺지 못하는 그 무화과 나무와 같은 남유다 백성들을 칠십 년대에는 정말 최고의 상품을 맺는 그런 무화과 열매 맺는 나무로 만드시겠다라고 하는 그런 프로젝트가 바로 바벨론 포로 칠십 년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바벨론 포로 칠십 년의 의미는 크게 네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무엇이냐? 징계 칠십 년입니다. 왜 징계 칠십 년이냐? 하나님께서 레, 어, 레위기 이십육 장에 보면은 삼 단계 징계를 얘기합니다. 그들이 어, 범죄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기근과 흉년을 보내겠다. 그래도 회개하지 아니하면은 수탈을 당하게 될 것이다. 그래도 회개하지 아니하면 마지막 하나님이 쓰는 징계의 마지막 삼 단계는 이 땅을 황폐하게 하고 너희들을 먼 나라로 포로로 끌려가게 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하셨는데, 지금 북이스라엘도 그렇고 남유다도 삼 단계 징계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징계 칠십 년, 칠십 년 동안 하나님의 징계를 받게 되는 의미가 있습니다. 두 번째 의미는 교육 칠십 년입니다. 아, 단순히 징계하고자 하는 것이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니라 이 칠십 년은 이게 타락하고 망가진 남유다 백성들을 정말 극상품 무화과 열매 맺는 나무로 변화시키는 그런 소중한 교육의 시간인 것입니다.
출애굽한 일 세대가 죽고 출애굽한 이 세대를 만나 세대로 탄생시키는데 사십 년이 걸렸습니다. 근데 이제 다시 타락한 남유다 백성들을 하나님의 열매 맺는 백성, 제사장 나라 거룩한 백성으로 거듭나게 하는데 하나님은 칠십 년 동안 시간을 쓰시기로 결정을 하셨던 것이죠. 어, 그래서 먼저 포로로 잡혀갔던 다니엘과 세 친구들을 하나님께서 말씀과 또, 어, 최고의 교육으로 교육을 시키고, 그리고 또 이 차, 삼 차 포로로 끌려갔던 사람들, 비록 강제노동에 시달렸지만 그들도 그 마음의 녹을 다 제거하고 굳어진 마음을 부드럽게 바뀌는 그 칠십 년의 시간을 갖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교육 칠십 년의 의미가 있습니다. 세 번째 의미는 안식 칠십 년입니다. 왜 하필이면 칠십 년이니까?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에 정착한 이후 안식일, 안식년, 희년을 지키지 않은 그 시간을 다 계수했더니 칠십 년의 시간이 나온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끌려간 그때 이제 이 땅, 이스라엘 본토는 안식을 누리게 될 것이다, 이렇게 선언하시면서 그 안식을 누리는 시간이 바로 칠십 년이다, 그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 의미는 바벨론 제국 수명 칠십 년입니다. 바벨론 제국이 정말 천하를 호령하면서 아주 제국으로서 강성하게 커가고 있었지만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통해 이미 예고하신 것이죠. 바벨론 제국은 칠십 년 뒤에 끝장난다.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될 것이다. 그리고 포로로 끌려갔던 그 사람들은 다시 돌아오게 될 것이다. 그렇게 예고를 하셨는데 이 모든 말씀은 사실 칠십 년 뒤에 그대로 이루어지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페르시아 제국의 키루스 이 세, 고레스 황제를 통해서 이 약속의 말씀이 성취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 또 예레미야의 또 다른 내용은 예레미야의 편지입니다. 여러분, 예레미야서 안에 예레미야가 써 보내는 편지, 예레미야 이십구 장에 보면은 나오는데 포로로 끌려가는 사람들에게 편지를 써서 보냈습니다. 너희는 바벨론에 포로로 끌려가면은 어, 이 년 만에 돌아올 생각하지 말고 그곳에 나무 심고 집 짓고 삶의 뿌리를 내리고 살아라. 왜? 칠십 년 동안 살아야 되니까. 그리고 바벨론 성의 평안을 위해 기도해라. 왜 평안을 위해서 기도하라 했을까요? 바벨론이 전쟁을 자꾸 일으키게 되면은 그 전쟁터에 누가 끌려갑니까? 포로로 끌려왔던 유대인들이 어, 쉽게 전, 최전선에 끌려나가서 죽임을 당하게 될 것이기 때문에 바벨론이 그냥 편안하게 전쟁하지 않고 편안하게 지내야지만 남유다 백성들도 그곳에서 편안한 삶을 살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바벨론의 평안을 위해 기도하라, 그렇게 편지했습니다. 세 번째는 거짓 선지자들에게 미혹되지 말라 얘기했고, 마지막 네 번째는 칠십 년대에 반드시 돌아오게 될 것을 그 약속을 그 편지에 써서 보내게 됩니다. 이 예레미야의 편지를 훗날 누가 읽나 하면은 다니엘이 읽는 거예요. 다니엘이 칠십 년에 다 차갈 때 예레미야의 편지를 읽고, 아, 하나님께서 칠십 년 전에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칠십 년을 예고하셨는데 그 연수가 다 차가는구나 이렇게 생각하면서 하루에 세 번 예루살렘 성전에 있는 그곳을 향해서 목숨을 걸고 기도했던 이유가 예레미야의 편지가 있었기 때문에 그랬던 것입니다. 다니엘서에 보면은 내가 그 편지를 읽었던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또 중요한 예레미야의 전기사역에서 중요한 것은 새 언약을 예고한 것입니다. 예레미야는 새 언약을 예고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해서 시내산에 도착했을 때 그 시내산에서 시내산 언약, 하나님과 백성 간의 쌍방 간에 맺었다고 해서 쌍무 언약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래서 시내산에서 언약을 맺고 제사장 나라 계약을 체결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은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제사장 나라를 시작하게 되는데, 안타까운 것은 그들은 타락해서 계속해서 하나님의 징계를 받게 되죠. 결국은 비씨 칠백이십이 년에 북이스라엘이 삼 단계 징계를 받았고, 이제 남유다도 조금 있으면은 비씨 오백팔십육 년에 바벨론에 의해서 삼 단계 징계를 받고 나라가 멸망하게 됩니다. 이 멸망을 앞둔 이 비극적인 상황, 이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통하여 옛 언약이 아니라 새 언약을 주십니다. 그 새 언약은 옛 언약처럼 모세의 언약처럼 돌판에 새기는 것이 아니라 너희 마음에, 너희 속에 있는 마음판에 새기겠다 그렇게 말씀하셨고, 이 새 언약이 예고되면서 모세와 함께 시내산에서 맺었던 언약은 옛 언약이라 불리게 되는 것입니다. 이 새 언약은 언제 이루어졌을까요? 이로부터 육백 년 뒤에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제자들과 함께 마지막 성찬을 하실 때 어, 물과 어, 포도주와 떡으로 새 언약을 맺었다. 이것은 새 언약의 피니 이렇게 얘기를 하십니다. 예수님께서 그 새 언약을 완성하게 되시는 것이고, 우리는 오늘날 새 언약의 사람인 것입니다. 그래서 새 언약은 예수님의 십자가로 완성되게 됩니다. 자, 예레미야 이제 삼십구 장부터 오십이 장의 내용은 예레미야의 후기 사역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이 멸망했습니다. 비씨 오백팔십육 년 어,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쳐들어와서 어, 성벽을 허물어버리고 성전을 불태웠습니다. 그리고 도망치던 시드기야를 잡아서 시드기야의 두 아들을 죽이고 그의 두 눈을 빼고 쇠사슬에 묶어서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어가게 됩니다. 그 과정 속에서 예루살렘에는 정말 말할 수 없는 끔찍한 일들을 당하게 되는 것이죠. 그야말로 나무멍에가 아니라 쇠멍에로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시드기야를 끌어간 다음에 바벨론 제국의 느부갓네살 왕은 이 땅을 통치할 수 있는 총독을 세웁니다. 그다랴, 그달리아라 부르는 그달리아라고 하는 총독을 세우죠. 근데 그 땅에 남아있던 유대인들이 이 유대, 어, 바벨론이 세운 유대의 총독 그달야를 암살합니다. 죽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애굽으로 도망가게 되는데 예레미야가 애굽으로 가지 말라, 바벨론으로 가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런데 자기의 길을 막는 예레미야까지 붙잡고 강제로 애굽으로 가게 되고, 애굽에서 예레미야는 끝까지 하나님 말씀을 선언하다가 결국 그들에 의해서 죽임을 당했다고 유대 전승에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제 오늘 저와 함께 예레미야서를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예레미야서의 끝은 사실은 예레미야의 애가이죠. 예레미야의 슬픈 노래입니다. 예레미야는 성 안에서 아이들이 죽임을 당하고 부녀자들이 희롱을 당하고 죽어갈 때 정말 피 눈물을 흘리면서 노래했습니다. 근데 그 예레미야의 노래는 사실 절망의 노래로 끝나지 않습니다. 희망의 노래로 끝이 나게 됩니다. 예레미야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주께서 인생으로 고생하게 하시며 근심하게 하시면 본심이 아니시라. 하나님의 본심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돌이키게 하는 것입니다. 회복시키는 것입니다. 이들이 칠십 년대에 다시 돌아와서 제사장 나라를 재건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전을 재건하고 성벽을 재건해서 모든 민족을 구원하는 그 사명의 줄을 다시 굳게 붙잡는 그 나라를 세우는 것이 하나님의 본심입니다. 근데 예레미야가 희망의 노래를 부를 수 있었던 것은 그때 모두가 멸절당하여 죽은 것이 아닙니다. 일 차 포로로 끌려갔던 다니엘과 세 친구 같은 정말 주옥 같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있었고, 이 차 포로로 끌려갔던 에스겔과 그 일만 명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삼 차 포로 때 끌려갔던 그 사람들, 이 모든 사람들이 칠십 년이 지나면 이들이 제대로 교육받고 제대로 변화되고 준비되어서 정말 하나님의 신실한 사람들, 예레미야가 얘기했던 극상품 무화과 열매가 돼서 돌아오게 될 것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셨기 때문에 예레미야는 절망 앞에 선 희망의 노래를 부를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제 어, 예레미야서를 읽게 될 터인데 예레미야와 예레미야 애가를 읽으시면서 하나님의 그 본심을 다시 한번 느껴보시고 하나님의 칠십 년 프로젝트, 징계 칠십 년, 교육 칠십 년, 그리고 안식 칠십 년, 제국의 수명 칠십 년 속에 담겨있는 그 하나님의 그 거대한 계획이 어떻게 진행되고 실행되는지를 한번 느껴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성경으로 행복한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화이팅!